자, 이게 상대 판차림을 보고 맞상이 안 되게끔 선택해야 돼요. 이렇게 두면 맞상이니까 이렇게 둬야 됩니다. 자, 귀마 쪽 이제 찾기를 첫수로 열어야겠죠. 아까랑 한번 똑같이 둬보겠습니다. 똑같죠? 이게 항상 반복돼요. 거의 비슷합니다. 두는 게. 이제 양찾기를 열었죠? 야, 귀일상 나가면은 절대적으로 이제 귀일상 나가야 되고, 그 전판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시죠. 어떻게 되는지. 보통은 어, 차가 나가도 괜찮아요. 여기서는. 저는 만약에 구단 잠기면 차가 나갔을 겁니다. 자, 그냥 면포를 하겠습니다. 평범하게. 자, 이럴 때는 이쪽이 아무래도 약해 보이죠. 딱 봐도. 네, 여기 쓸어가지고 이쪽을 공격할 수도 있는데, 어, 그러면 막 차를 한 칸 올리고 둘 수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를 공격 가도 괜찮습니다. 여기를 가면은 차를 거의 무조건 한 칸 올려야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를 달려가면은 마가 이렇게 빠져서 이제 좀 힘겹게 지켜주는 방법이 있는데, 여기가 좀 더 아플 것 같긴 합니다. 이거는요, 너무나 유명한 수법이죠. 이건 정말 유명한 수법이에요. 이 형태를 보자마자 그냥 바로 이수가 떠올라야 되는데, 일단은 여기를 한번 물어봐야죠. 자, 물어봅니다. 어떻게 할지. 아, 나오네. 나오면은 제가 생각한 대로 안 되는데, 나와도 안 좋아요. 근데 이거는 사실은 차가 지켜주길 바랬는데, 아, 저단에서 맞상을 해달라고요? 음. 나왔으면, 나와도 솔직히 안 좋은데, 나오면 왜 안 좋냐? 상으로 여기를 때리고 먹을 때 면을 잡으면은 요렇게 돌려야 될 거예요. 별로 다른 방법이 안 보이는데, 그 다음에 올리고 차를 지키면 수가 있습니다. 예, 제가 복귀할 때 보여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자, 이거는 못 먹어도 때려야 됩니다. 예, 안 돼도 아프게 때려야지. 너무 급소라서 이 자리가. 네, 때리고 면 잡아야 돼요. 물론 이게 뒷수까지 정확하게 수읽기를 하면 좋겠지만은 특별히 없습니다. 그냥 수읽기 싸움이라서 무난하게 기물 교환 교환되고 서로, 서로 수비하는 흐름이 많아서요. 자, 이건 이수밖에 없죠? 병을 이쪽으로 돌려야죠. 꼬린이니까. 그러면은 이 마만 쫓으면은 바로 이제 몇, 어? 아, 이분이 벌써 포기하네. 이걸 벌써 포기하네. <laughs> 이거 돌리고 그래도 지키는 게 그나마 최선인데, 이런 뭐 안 먹을 이유가 없죠.
그냥 손절을 바로 하네요. 깔끔하게. 그럼 또 나오면 되고. 아, 이분은 그냥 여기는 내주고, 예, 빨리 포기하고 공격하겠다는 건데요. 저도 살 빠집니다. 저도 대회 갔다 오니까 살 빠지더라고요. <laughs> 너무 쿨하신데 이분? 음. 이런 뭐 천천히 뭐 두면 되겠죠? 자, 살을 사로 받는 게 낫겠죠? 내리면 여기 들어오니까. 그 다음에는 어떻게 둘까요? 아, 여기 때리고 나오려고요? 이분이 약간 반 포기 상태 같습니다. 그죠? 나오는데, 나오면 뭐 있나요? 뭐가? 아, 이쪽을 포를 이렇게 해서 이쪽을 공격하려고 하나? 자, 이쪽으로 가서 여기를 장군 쳐도 되고요. 여기를 막아도 되는데, 아, 막으면 일로 오나? 아마도 이제 이쪽 라인을 공략하겠죠. 자, 이쪽 포만 넘어오면은 마가 이제 여기 조를 때릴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골인이기 때문에, 자, 여기를 이제 보강을 해줘야 됩니다. 이런 거는 이제 상대가 거의 이것만 보고 두는 거라서, 예, 이것만 막으면 돼요. 장군 친다. 친다. 아, 근데 좀 더 공격을 하자고 두면 장군 치고 이렇게 하면 차가 죽네, 여기서. 차가 죽을 거, 차가 죽진 않나? 장군 치고 내릴 때 포 넘기면은 한 칸 오나요? 이렇게 수로, 음, 그냥 뭐 천천히 두죠. 차가 죽진 않습니다. 예. 자, 그냥 이렇게 안전하게 두면 되겠죠? 이거는 그냥 솔직히 마포대를 해줘도 별로 문제는 안 되는데, 아니면 뭐 여기가 걸렸으니까 뭐 땅, 당기고 둬도 되고, 당기면은 근데 마가 변으로 와가지고 공격하자고 하니까 학구들의 저령 <laughs> 학구, 야, 표현이 참. 예. 사실 아까 전에 생각할 수 있는 수가 포로 먼저 말을 때리고 그 다음에 먹는 수도 있었는데, 이거는 너무 간단하죠? 예, 요 장군을 쳐버리면은 뭐 차가 죽으니까.
아, 여기서 기권하시네요. 네. 잘 뒀습니다. 네. 이것도 살짝 한번 복기를 해보죠. 왜냐면은 초반에 조금 의문점이 있으셨을 거예요. 자, 찾길 열었는데 역시나 귀마 나오죠. 귀마 나오시는 분이 진짜 많은 것 같아. 제가 양찾길 여는 게 좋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려도, 자, 야, 무조건 열고 상 나올 때는 무조건 상이 같이 나가야죠. 아니면 뭐, 뭐 이렇게 둘 수도 있어요. 이렇게 두고 지금은 이렇게 하면은 여기는 풀리는데 여기 넘기는 수가 있어가지고 이것도 좀 나쁘긴 한데요. 어, 아무튼 거의 무조건 상이 나가는 게 좋습니다. 뭐 면포를 해도 괜찮지만은 여기를 안 만져주는 게 그나마 이분이 좀 그래도 이 포진에 대해서 많이 도왔다는 증거예요. 여기를 만져주면 여기가 이런 식으로 쓸어주면은 이쪽이 더 약해지거든요. 예, 그래서 훨씬 더 빨리 당합니다. 이쪽으로 쓸면은 이 차가 나간다는 거를 알아두시면 되고, 여기나 여기 달려가면 무조건 죽으니까 이거 무조건 죽잖아요. 예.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여기를 모았습니다. 모았을 때는, 자, 모았을 때도 한번 나가볼까요? 물론 나가서 여기로 오면은 이제 포다리 대응을 안 해주고 예를 들어 이렇게 두면은 이렇게 하면 이제 나와야 돼가지고 이게 좀 나쁘기도 하죠. 포다리가 끊기고 이게 힘이 없으니까. 근데 여기를 이런 식으로 달려가면은 지금은 이렇게 쓸 수가 없어요. 쓸면 이제 때리고 대차는 되지만은 장군이 있어가지고 상이 죽어버리죠. 근데 이렇게 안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버틸 수도 있거든요. 여길 가면은 또 이렇게 가고 그럴 것 같아서, 예, 약간 확실히 좋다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물론 이거 시원하게 때리고 둬도 좋습니다. 예. 시원하게 때리고 둬도 충분히 좋은데, 음, 저는 이렇게도 좋을 것 같네요. 지금 보니까 저는 반대쪽 차가 나갔죠. 여기서 제가 수가 낮다고 그랬는데 왜 그랬냐면은 어, 여기를 응수타진할 때 이게 보통 올리거든요. 나가면은 뭔가 여기 눌리는 맛도 있고 찜찜하니까 보통은 이렇게 둬요. 여기란데 때립니다. 이건 정말 상용수예요. 진짜 많이 나오는 수라서 때려요. 그럼 뭐, 뭐 무조건 먹을 거 아니에요? 여길 잡습니다. 잡으면은 죽으니까 당연히 이렇게 넘기겠죠? 그때 여기를 갑니다. 네. 그러면은 얘는 바, 얘는 이렇게 죽어요. 어차피. 네. 어차피 죽죠?
예, 얘는 어차피 죽습니다. 이렇게 하면 얘한테 죽으니까 대부분 그래서 이렇게 씌우면은 같이 걸어요. 이걸 안 쓸고 이렇게 걸어요. 그럼 그게 이건 무슨 뜻이냐면은 잡겠다는 거죠. 근데 보시면은 잡고 잡고 여기서 포가 하나 더 죽는 거죠. 저는 차를 공짜로 잡고, 예, 요런 수가 있어요. 이건 정말 자주 나오는 수라서, 예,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한마디로 여기서 포가 그냥 공짜로 두는 거죠. 차차는 교환이고, 예, 이런 식의 흐름이 많이 나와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지켜주기를 바랬는데 여기서도 이거를, 아, 잠깐만요. 여기 잡았을 때 이거를 버텨야죠. 죽이 되든 박이 되든. 이걸 왜 죽여? 버텨야지. 이 한수 막, 마가 잡아주니까 당장 꼬리는 안 되잖아요. 몇 번째 수에서요? 자, 근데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보죠. 다음에 어떤 수가 있을지. 이렇게 두면은 이렇게 올릴 테고, 여기서는 어떻게 둬야 될까요? 이렇게 올려야 되나? 마달라고요? 마달라고 하면 이렇게 버틸 텐데. 이렇게 올리면 여길 때리면서 귀마가 걸어가지고 애매하네. 그냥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당겨서 얘를 쫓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찌 됐든 간에 이거는 한에서 곤란할 것 같습니다. 이 면이 잡혀가지고 마가 한 번만 쫓으면은 그냥 날아가니까 마가 죽거나 포가 죽겠죠? 네. 뭐 이거 죽어서 뭐 장기가 되나요? 힘들지. 음. 아무튼 이거는 그럼 여기까지 보겠습니다.